배운 거 예습을 하고 넘어갈 겁니다. 예습은 앞에 삼 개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십, 이거 십칠, 십육, 십오. <coughs> 십오 에서부터 합시다. 십오 회. 자, 십오 회 저, 첫 문장이요. 알겠어요? 십오 문제 첫 문장. 어, <clears throat> 자, 첫 문장 나갑니다. 내가 먼저 발성을 하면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저 뜻과 일치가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한번 해보면, 한번 해봅니다. <clears throat> 십, 어, 십오의 첫 문장. 在中国生活饮食方面习惯吗? 무슨 뜻이에요?
중국 생활 중 음식 습관은 되었나요?
네, 맞아요. 두 번째 문장. 我原来就喜欢吃中国菜. 이것은요?
나는 원래부터 중국 요리를 좋아했어요.
네. 你是什么时候来中国的？
당신 언제 중국에 왔어요?
네. 在中国过得怎么样？
중국에 지내기가 어때?
嗯，在中国生活怎么样？
중국 생활은 어때?
嗯，你是哪一年到中国的？
당신 몇 년도에 중국에 왔습니까?
嗯，你在北京住了多久了？
당신 북경에 있는 지 얼마나 되나요?
예, 그 다음에 십육 회 나갑니다. 십육 회. 新年到了，新的一年开始了。 무슨 뜻이에요?
새해가 되었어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네. 万事如意，喜发财.
만사형통하고 돈 많이 버세요.
예. 祝你们生活幸福.
당신 생활에 행운이 있기를,
예, 맞아요. 祝你成功.
성공하시기를 빕니다.
네. 祝你一切顺利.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기를,
예. 祝你好运.
행운이 있기를,
예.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 다음에 십칠 회 오늘, 예. 십칠 회 첫 문장. 你说汉语说得真好.
당신 중국말 말하는 것이 정말 잘하네요.
예, 맞아요. 아, <clears throat> 你过奖了，还差得远呢。
당신 너무 칭찬합니다. 아직은 그렇게 잘 못합니다.
예. 这次又失败了，真惭愧。
이번에도 실패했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음. 别太失望了，还会有机会了。
실망하지 마세요. 다음에 기회가 있어요.
에, 真让人失望。
정말 실망스럽게 하네.
哎，现在已经太晚了。
지금은 이미 늦었어.
我对你太失望了。
나는 너에게 너무 실망했다.
예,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갑시다. 십사 한 번 더 갑시다. 다시, 다시 올라가서, 어, 십오, 십육, 십칠, 십오, 십오, 네, 십오, 십육, 십칠이에요.
십오, 십오, 예.
십오, 십육, 십칠.
십오, 예.
십오에 在中国生活饮食方面习惯吗? 무슨 뜻이에요?
중국 생활 중 음식 습관은 되었나요?
예, 맞아요. 아, 我原来就喜欢吃中国菜。
나는 원래부터 중국 요리를 좋아했어요.
예. 你是什么时候来中国的？
당신 언제 중국에 왔어요?
嗯，在中国过得怎么样？
중국에 지내, 지내기가 어때?
在中国生活怎么样？
중국 생활은 어때?
你是哪一年到中国的？
당신 몇 년도에 중국에 왔습니까?
啊，你在北京住了多久了？
당신 북경에 있는 지 얼마나 되나요?
어, 다음에 또 넘어갑니다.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육 회 新年到了，新的一年开始了。 그렇죠?
새해가 되었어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예. <clears throat> 万事如意，恭喜发财。
만사 형통하고 돈 많이 버세요.
예. 아, 祝你们生活幸福。
당신 생활에 행운이 있기를,
음. 祝你成功。
성공하시기를 빕니다.
예. 祝你一切顺利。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기를,
예. 祝你好运。
행운이 있기를,
예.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또. 그 다음에 십칠 회 나갑니다. <clears throat> 你说汉语说得真好。
당신 중국말 말하는 것이 정말 잘하네요.
예, 맞습니다. 你过奖了，还差得远呢。
당신 너무 칭찬합니다. 아직은 그렇게 잘 못합니다.
예, 맞아요. 这次又失败了，真惭愧。
이번에도 실패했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예. 别太失望了，还会有机会了。
실망하지 마세요. 다음에 기회가 있어요.
네, 맞아요. 真让人失望。
정말 실망스럽게 하네.
그렇죠. 现在已经太晚了。
지금은 이미 늦었어.
아, 그다음에 我对你太失望了。
나는 너에게 너무 실망했다.
네, 이게 저, 어, 굉장히 그, 저, 저, 失败了 이것도 글자가 실패라는 얘기인데, 실패도 아주 광범위하게 쓰는 거예요. 자, 뭐든지 일이 글러져 먹었을 때 失败라고 그래요. 꼭 우리나라나 한국에서는 실패, 실패하면 꼭 사업에 실패한 것만 되는데, 만약에 저 연애하다가도 실패했으면, 안 됐으면 실패했다고 그러기도 하고, 중국엔 또 결혼, 결혼 생활도 실패했다고도 하고 그래요. 다 중국어로 그랬어요. 그 다음에 <coughs> 실망스럽다. 이건 같이 써요. 한국의 실망, 중국의 실망 이렇게 같이 쓰는 거니까 그거 쓰면 되는 거고.